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체 소개할 거예요. 핸들 십, 서비스 코스 팔십.
저도 안 가죠.
아니, 저분은 뭐 카본 소유주라 괜찮고요. 저는
미안해요.
구형 집 서비스 코스 에스엘.
그건 인정.
이거 전화 간지템이고요. 프론트 이거 소개. 아, 바 테이프 제가 직접 감은 스파카즈 갤럭시 핑크 네온, 아 핑크인가? 아무튼 그렇고요. 그리고 프론트 지 팔공팔 브이 원 십사 년식이에요. 허브 듀라에이스 칠천팔백이랑
허브는 칠천칠백십이요.
칠천팔백이요.
칠천칠백십이요.
진짜 칠천팔백이요.
칠천칠백십이요. 병신아.
얼마 거실래요?
지랄들 하지 마시고 원래 하던 거 하시죠.
얼마, 아, 이거, 이거 걸까? 나 완차 걸까?
네?
오케이. 바로 스펠 들어갈게요, 지금.
아, 그냥 여기로 보면 되는구나. 자, 여기 칠천칠백, 아니 칠천팔백이라 써있어요.
어디요? 봐봐요.
어, 저 오늘 브레이커를 기변해요.
씨발. 아, 일로 와봐. 바이.
아, 그럼 프레임은 이걸로 소개할 거고요. 일단 제 프레임 브레이커, 그리고 리어 집 구백 트랙 디스크, 뭐 타이어 셋은 그냥 딸려오는 스프린트로 꼈고요. 크랭크 로터 쓰리디 트랙 크랭크 그냥 간지템이라 쓰고 있고요.
판이었어요.
그리고 체인링 듀라에이스 사십육 티 체인 디아이디.
더러워요.
아, 묻었네요. 프레임, 아 프레임은 이걸로 했고요. C포스 캐논데일 씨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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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장 썸머카 스피드 엑실라이트 레일
짭인가요?
정품이에요. 또, 아, 이거 볼트 비엘비요. 비엘비 코그 유로아시아, 그리고 앞에 큐알 헤드 끝.